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그 차, 키로수 육만 킬로대에 아주 제법 괜찮은 아이를 가지고 나왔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에이에스 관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 없는 중고차 구입을 원하신다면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랜저 에이치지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식의 삼 점 영 로얄 등급이에요. 옵션 사양 굉장히 좋아요. 파노라마 선루프, 전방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 앞뒤 열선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등 옵션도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주행거리가 육만 천 킬로미터가 이제 갓 넘은 차량입니다. 이 연식에 이 키로수 만나기 힘든 거 알고 계시죠? 그럼 이제 차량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차량부터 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그랜저 삼 점 영 로얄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 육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입니다. 육만 킬로미터대예요. 고객님들 뭐 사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러실 수도 있는데 외판 단순만 있습니다. 외판 단순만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등급 좋아요. 옵션 굉장히 좋습니다. 전후방 카메라 다 있고요. 선루프 준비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죠. 앞좌석 열선 통풍 다 되어 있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죠. 고객님들이 야, 이 옵션이 없어서 서운한데 그런 마음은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키로수 짧죠. 단순 교환 무사고죠. 옵션 있는 대로 다 때려 넣었죠. 굉장히 좋은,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면 부분 전방 감지 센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깨끗해요. 아무래도 키로수가 짧아도요, 연식이 조금 된 애들은 백화 현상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고 본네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뭐 고속주행을 많이 하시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돌팀 자국 같은 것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전면 유리, 썬팅 상태 깨끗하고요. 뭐 금 가거나 깨진 부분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측면부 볼게요. 그랜저는요, 저는 그랜저 티지, 에이치지, 아이지, 더 뉴 아이지, 지금까지 디 올 뉴 이렇게 다 보면 그랜저는 디자인이나 뭐 이런 거에 있어서는 절대 빠지지 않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 운전석 측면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지금 잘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휠 같은 경우에는 생활 흠집이 있어요. 하지만 무엇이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짱짱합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 여기 커버가 조금 깨졌어요. 그래서 요거는 출고할 때 저희가 수리를 해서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 수리를 못 해놨냐면 광이 오늘 나왔어요. 광택이 오늘 나왔는데 이게 비나 눈이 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급하게 촬영을 나왔거든요. <laughs> 수리 해놓겠습니다. 도어 부분 깔끔하고요. 썬팅 말씀드린 대로 따라 하실 거 전혀 없으세요. 이렇게 보면 색깔이 굉장히 예쁩니다. 밝은 은색이 아니다 보니까 색상도 굉장히 세련되고 예뻐요. 후면부 살펴보면 후방 카메라랑 후방 감지 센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에이치지 삼 점 영 로얄 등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트렁크 리드 같은 경우에도 특별하게 찍힌 거 없고요. 외판은 전혀 손대실 게 없으세요. 썬팅 따로 하실 것도 없으시고 뒤텐다 깨끗하죠. 도어 앞뒤 모두 깨끗하죠. 썬팅 따로 하실 거 없죠. 앞뒤 타이어 짱짱하게 남았죠. 어, 저희 고객님들 요 차량 타고 가시면 크게 돈 들어갈 일이 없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이 차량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노라마 선루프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고 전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옵션으로는 절대 부족하지 않을 그럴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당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 삼 점 영 로얄 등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육만 킬로미터대의 외판 단순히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삼 점 영의 로얄 등급입니다. 옵션 사양 굉장히 좋아요. 전후방 카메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앞좌석 열선 통풍, 뭐 썬루프 등 옵션도 굉장히 좋고요. 키로수도 육만 킬로미터대로 만나기 힘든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주행거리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주행거리가 육만 천삼백 킬로미터가 이제 갓 넘은 차량이고요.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워낙에 주행거리가 짧고 관리를 잘 해놔서 그런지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깨끗하다, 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당연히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준비되어 있죠. 블루투스 준비되어 있죠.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옵션대는 대부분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전방 카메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저장하실 수 있는 메모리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좌석은 모두 파워 윈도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원터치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거. 어, 촬영하려고 그랬더니 살짝 이 눈이 조금씩 떨어지네요. 이쪽에 보면 하이패스가 내장된 룸미러 보이고요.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순정 내비게이션이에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제가 얘를 이렇게 드라이브로 두면 전방 카메라도 나와요. 전방 카메라도 나오고 있고, 그 밑에 보면 순정 내비게이션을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 오디오.
성대모사 많이 부탁해요.
오디오 잘 나오고 있고요. 당연히 버튼 시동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추워서 제가 히터를 계속 틀고 다녔는데 히터 상태 좋고요. 에어컨 굉장히 잘 나옵니다. 대시보드랑 이런 데를 쭉 살펴봐도 어디 하나 뭘 찢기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핸드폰 거치대도 이렇게 꽂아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고, 핸드폰은 들어갈 정도 지갑이랑 딱 그 정도 사이즈고, 기어 노브 상태도 깔끔합니다. 역시 육만 킬로미터대의 차량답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준비되어 있고, 앞좌석은 모두 열선과 통풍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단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조감지 센서, 요거는 리어 전동 커튼. 이렇게 뒷좌석 햇빛 가리기, 요게 전동으로 되어 있죠. 작동 상태 굉장히 좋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옵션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와, 개방감이 너무 좋지 않나요? 썬루프 작동 상태 너무 좋고요. 지금 썬루프도 일반 썬루프가 아니고 파노라마 썬루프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실내등 같은 경우에도 안 나오는 거 하나도 없이 옵션 상태 좋고요. 차량 컨디션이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초코 브라운색이에요. 브라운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 키로수가 육만 킬로대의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 컨디션이 제법 좋습니다. 뭐 그랜저 가죽이야 좋은 거 저희 고객님들 워낙에 다들 잘 알고 계실 테니까 착좌감이 굉장히 편하고 그랜저는 장거리 운전하기에도 제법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등급 괜찮습니다. 옵션 사양 좋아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빛깔이 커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들도 오, 깨끗해. 생각보다 굉장히 깨끗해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어, 훨씬 더 깨끗하네요. 앞좌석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오디오 조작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팔걸이 같은 경우, 콘솔 같은 경우에도 가죽 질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랜저 에이치지 삼 점 영 로얄 등급의 모델입니다. 이천십일 년식의 주행거리가 육만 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특별 이벤트 가격 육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육백만 원대 그랜저 육만 킬로미터 어떠신가요? 혹시라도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이 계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